또 오늘도 이제 일 마치고 오돌뼈 어디서 주문했나? 인터넷으로?
응.
어, 인터넷으로 와이프가 오돌뼈 또 어, 먹고 싶고 해갖고 또 이런 시키가 뭐 또 술안주로 오돌뼈 또 술안주 좋죠. 변함없는 갈치 속젓. 응? 음, 어, 탄다, 탄다. 이거는 은근한 불에. 뭐, 이거 이거 먹으면 되고.
응.
아, 숟가락은 필요 없지. <laughs>
응.
아, 오늘도 무사히 감자를 먹었네. 감자를 많이 먹어야 돼.
음, 맞다. 감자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약불에 익히니까.
좀 더 구워 먹자. 이거, 이거 하고 구워 먹게. 감자 해가 먹지 뭐. 감자 그 껍질 삐기지 말고 저 그냥 물에 내가 씻어고 쭉 썰어갖고 먹으면 된다. 이거 근데 여기에 있나?
응.
어.
그냥 후라이팬에 할까? 이게 맞나?
이거 얼마치인데?
그거. 그게 얼마였지? 삼십, 삼십,
삼백오십 그램이야.
어, 냄새 너무 좋은데?
양념하고.
냄새 너무 좋은데?
아,
팔천칠백 원.
이거?
응,
음.
괜찮죠?
음. 일단 먹어봐야 알겠죠. 잉? 맛이 어떤지. 아, 자, 한잔 했어.
안 돼.
또 한잔 해야지. 응.
대표님 옷 샀는데.
응. 어, 옷 한 개 샀나? 이거 얼마짜린데?
응. 얘기 안 할래.
삼천 원인가? 와, 내 거보다 더 비싼 거 사주노, 씨.
귀엽죠?
병아리 옷이네, 병아리.
아니, 오리지. 남자는 핑크지.
오리가, 오리가.
응.
오, 삼천짜리 옷.
남자는 핑크. 자,
꼬리 나오는 거, 맞나?
쨍.
쨍 안 된다. 종이컵에 쨍 어디 소리 나노? 아, 어제 알게도 술 많이 먹는데 술은 적당히 먹어야지. 맞지? 어? 소방서야.
뭐지, 그거는?
진돗개는 진돗개답게 좀 이렇게 가만히 묵직하게 좀 있어라. 발발이도 아니고 이 새끼마.
아직 새끼잖아.
새끼가.
애가 뭘 알겠어요. 이제 태어난 지 삼 개월도 안 됐는데. 이거 좀 뒤집고 있어요. 안 닦아서 없게.
응. 안 돼. 봐봐.
이거 그냥 껍질을 잘라야 될 것 같아. 아, 냄새 너무 맛있다.
네, 저거 검사 받으러 가야 되지.
음.
일단 이거 한 봉지만 구워 먹고 삼겹살 좀 구워 먹고 하지 뭐.
음,
다 먹으면 안 돼. 어떻게 돼? 감자? 와, 이 집, 이 집 뭐 부하네 음식.
음,
벅벅벅 소리가 들네 막. 잘라보이소. 옛날 그 우리 오돌뼈가 좀 약간 비슷한 냄새 나는데?
음, 냄새가 진짜 너무 맛있어, 지금.
그때 오빠 그 오돌뼈 만든 거 그 손님들 맛있어 했다.
음,
그 즉석으로 내가 라인 했잖아 그거 겉절이 식으로.
음, 그쵸.
마늘 바로 꽈가 막 파 좀, 파 바로 넣고.
음, 아, 이렇게 맛있다는데 왜 망했냐?
매출이 살짝 올라왔잖아. 막 이천 원 나왔어.
음,
뭐 소방서하고 내가 다 잡았는데 뭐 알, 맞, 니 알잖아. 공무원들.
그러니까 항상 뭐 좀 괜찮아, 괜찮아질라 하면은 그때 이제 포기하고 나오는 것 같아.
공무원들 많았다. 그래. 그 소방공무원들 안 단골 아이가. 단골 돼붙다 아이가.
음, 맞아.
어. 우리 집만 온다. 저, 저도 소방공무원, 여기도 막, 저, 서로 멀고 인사하고 하더라 아이가.
맞아, 맞아.
내 된장, 된장말이 밥 서비스 줬고, 찌개 서비스 줬고, 이렇게 했으면 사람들 뭐, 거의 육천 원짜리다가 막, 어? 인분에 육천 원에다가. 질도 좋지, 어?
음,
오는 거야.
좀 일찍 잘 됐어야 되는데.
어, 그렇게 이렇게 하면은, 크기도 그, 그렇게 크게 말고, 테이블 앞 한, 어? 한 테이블 한 일곱, 여덟 개 딱 하고 이제.
음, 맞아.
딱. 어.
뭔가 안 맞았어, 그래도. 뭔가 타이밍이라든지.
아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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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이런, 이런 접시에 새송이, 맞지, 맞지, 기억나지? 그리고 고기 다 써주고 다 끝나면 그 돌아다니면서 한 정도씩 더 던져주고, 막.
음, 서비스 완전 잘했었는데.
장사는 잘, 서비스 진짜 잘했다. 근데 매출은 솔직하게 삼십만, 사십만, 오십만 이렇게 올라왔다니 금요일날 막 칠십만씩 하고, 그 볼링장 알지? 마지막에 존나 맨날 늦게 오는, 어, 그거 내가 만약에 다 잡았으면은, 구청에서 내가 안, 안 한다 하고 이렇게 적도 있었고, 했는데, 어?
음, 음, 맞아요. 음,
내 서비스 얼마나 잘했노? 전화까지 내, 내 전화 딱 알려줘갖고, 나 볼링 좋아하는데 가면서, 어.
맞아.
일주일에 두 번 왔다, 일주일에 두 번.
좀 더 해볼 걸 그랬나? 그거 우리가 잡아서?
힘들었다.
그러기에는 좀 지쳤죠.
내가 백, 내 오빠 백 퍼센트 가겠지만, 진짜 뭐, 이렇게 죽이다, 진짜 막 힘들어도 했겠지. 평수가 너무 컸다, 그죠? 진짜.
음,
테이블 열다섯 개이 뭐 필요하노, 그거.
그 나는 진짜 주방에 이모 한 명, 내, 홀에 밥, 바쁜 나는 알바 둘이, 저 평일에 조용한 데는 알바 하나 이래갖고 그냥 또 앞에만 하는 거야. 세번 이부 여덟 개 갖다 놓고 서비스 내 잘해주고, 어?
음, 맞아.
어, 인사하고, 어, 어. 제일 가끔에 이모 보고 이제 된장찌개 이제 내주소, 어? 하고 이제 찌개나 찌개를 가고 설거지 좀 하라 하고.
음,
그게 떼찌개다니까. 그러니까 딱 네 시간 장사하고 집에 가보고 했나. 최고다. 술집 장사가 잘 되면 그게 좋다. 늦게 출근해서 열두 시, 네 시간에 보고 집에 가보고
음.
매출도 팍팍 오르고.
삼겹살부터 먹을 걸 그랬나?
그래서 뭐 장사, 장사하고 싶은데, 아유, 짬뽕, 진짜 짬뽕, 짬뽕, 근데 배가 아픈데 이제 뭐 하나, 이거. 에휴, 짬뽕 몇 년, 몇 년째 빼야 돼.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짬뽕. 그때 이제 그 막창집 빼고, 어, 착한 막창 빼고, 그냥 삼 년, 삼 년 넘게 했는데, 아, 맨날 짬뽕집 한 개 하고 싶지. 그럼 내가 직접 만들어가 열심히 하고, 근데 막, 아, 맛있다 하면 어르신이 좋거든 하나. 옛날부터. 자, 이제, 아, 이게 짬뽕 튀김 딱 들어가, 딱 그런 순간 이제 막 끝났구나. 저, 내일 좀 가보자. 왜 이랬노? 그제도 저, 동백식당. 나 저, 이름도 말해준다. 그 상호도 바꾸기 싫다. 동백. 이 사람 마음에 드는데, 동백이.
음, 아니 근데 주인이 엄마야, 오빠 이거 봐라.
짜증있다.
떼졌다.
좆됐다.
에이, 이거 짜겠다. 에휴, 망했다.
망했다. 같이 저쪽 빠고 나쁘다.
망했다, 망했다.
씨.
아유, 이거 엄청 짤 것 같은데?
그, 그 정도는 쌀때는 안 할게. 닦아내야겠다, 야. 한번 보자. 액젓이라서 그래도. 음. 어, 좀 싸다.
맛있어요? 그죠?
음.
오빠 여기 소주를 좀 부어봐요.
소주.
음, 많이 짜죠?
어, 이거 깨물었다. 둘이
어이구,
볼에 살쪄갖고 막 깨물, 깨, 깨물었다. 씨. 그잖아. 음, 다 익은가?
익은 것 같은데?
드린가 뼈가 왜 이렇게 빨리 익노?
조금 좀 더 기다려야 되나?
음.
이게 양념이 돼 있으니까 잘 모르겠다.
뼈 있는 건 좀 익어야 된다. 요 안에 그, 어, 깊숙하게 익으려고 하면 안 그렇구나.
저 야채 먹고 있어요. 야채에 양념 다 배어서.
성, 성질 있네, 성질 있어. 스승했던 옛날에 그 착한 미진을 난
없어. 그게 뭐야?
착한 경우도 없는데.
그게 뭐야?
<laughs> 경우도, 농촌, 농촌 총각 경우도 없어졌군요.
그러니까.
어.
어때요, 오빠?
야채?
양념이?
아니, 안 먹었는데.
아니, 좀 전에 먹었잖아, 양념.
양양, 양파 먹는데.
그래, 그래, 그래. 양파에 있는 양념.
그, 액젓, 액젓 다 짜서 주겠다.
아, 진짜?
<laughs>
아니, 이거 먹었네, 이거.
양념 그만이 안 배긴다.
아, 그래요?
응, 고기 먹어야 된다. 니가 먹어라. 엄마도 없다, 이래. 봐봐라, 먹어라.
무맛이라고?
어. 뭐야, 호박이 그냥 약간 뭐.
냄새는 갈비 냄새 나는데? 응? 미세하게 나네, 미세하게.
응.
왕 큰 거.
양손이 파지네, 파지.
응, 익은 거 같은데? 익었어. 맛이 어때? 고기는 고픈데?
맛있네. 근데 아까 요거 때문에 좀 짭짤하긴 하다.
아, 그래요?
응. 이거 싸면 맛있겠다. 삼촌 와일로. 아, 다 돌아가셨구나. 이거 돈 좀 샀는 게 아니면 그 이모지.
응, 응, 응.
이모지? 돈? 어, 마늘, 마늘, 온거 한 개. 아, 짧은데 뭐, 잠깐만. 얼마 하나?
오돌뼈는 여기 말고 그냥 프라이팬에 구워야겠다.
응? 아니야, 이거 구우면 된다. 되는데, 약한 불에 은은해 좀.
아, 양념이 막.
안 다니니까 좀 타지. 근데 오돌뼈 이런 건 원래 석쇠에 굽는다. 그래서 빨리 한 번 더 갈아주고 갈아주고.
근데 약간 불맛 나는 것 같아. 맛있다.
음. 음, 맛있네.
맛있네.
안주도 맛있고, 막.
응.
어? 마누라가 막 이런 막 또 이래 맛있는 거 맨날 뭐라고 또 이래 시켜주고 좋네. 밥 먹나? 안 먹나?
안 먹었어.
몇 시, 몇 시부터?
열두 시에 유부초밥 몇 개 주워 먹고 안 먹었어요.
많이 먹어라.
이거 이거 햇살인데 맛있네. 물만하다 이거.
응.
삼백오십 그램에 얼마?
팔천, 팔백 원?
팔천 원이면 팔천 원, 구천 원이면 그냥 안주로 이래 간단해.
응.
어? 두 팩이면은 이만 원 안 되니까 소주 한잔 먹기에는 뭐 괜찮은 것 같아.
응. 별미로.
음.
이거 막 배부르게 먹진 않으니까.
음.
이건 안 먹을 거예요?
음. 이제 이거 찍어갖고 바로 이제 그거 삼겹살 들어가 버려야지.
냉장고 넣어놓을 것 같은데?
한 번씩
와, 냄새 정말 많이 나는데?
니 이제 우리 저 뭐 야채 이래 해갖고 나 다음에는 후라이팬 볶아 먹자 그냥.
그럴까?
어. 이거 거의 빠르겠다 그자.
응.
다음에는 간장 양념 때문에 탁군다.
우와. 응.
탁군이랑 삼겹살은 안 타잖아 기름 때문에. 음. 육각을 먹고 한번 생각갖고.
맛은 있다.
어.
왜?
맛은 있냐?
어. 뭐지?
백군아, 백군 자나.
백건 주지 마, 오빠. 응, 삐졌어.
어.
자기 빼고 우리끼리 먹는다고.
아, 먹을만하다. 맛있다.
응.
색다르다.
응.
오돌뼈.
괜찮네. 좀 짜면은 야채랑 같이 먹어요, 오빠.
음.
이렇게.
음.
어.
음,
봐봐.
아?
오돌오돌.
오돌뼈. 거제도에 오돌뼈 있나? 오돌뼈 장사해볼까 막. 씨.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돼? 돈만 좀 뭐 장사해야 되겠나? 아, 나. 마늘 좀 나을까? 마늘. 딱 청양고추가.
응.
어우.
왕큰 거 그거 빼고.
어우, 이거 뭐 진짜 매나 이거 겁나 맵게 보인다 이거.
응.
도전.
도전.
어휴, 뭐 많이 되나.
후회할 수도.
이건 좀 찍어갖고.
으앙. 매울 건데.
안 매운데?
청양인데?
전혀 안 맵다. 한 개도 안 맵나?
음. 가지도 맛있다. 역시 제철 음식이 맛있어.
음.
아, 술을 줄여야 되는데, 아, 잘 안 되네.
술을 줄일 수가 있나?
담배는 끊었는데 술을 못 끊겠네.
술 끊고 살 수 있겠어요, 오빠?
아유, 술 없으면 낙이 어딨노? 남자들은 술이 낙인데.
아이고.
어? 술 한잔 먹고 이제 어? 하루 일과를 정리하고, 어?
아휴.
그 극한 거 아이가? 응? 맨날 일집 일집 뭐 술 안 먹으면 그 뭔 재밌노? 뭐 그렇게 해갖고 막 백 살까지 오래 살겠다 씨. 어차피 뭐 먹고 다 먹고 그렇게 하면 음.
음. 잘 먹네.
와사비 와사비 안 먹어.
맛있죠?
요즘 백곤 안 짖더나?
응?
안 짖더나?
네?
응.
안 짖어?
주로 보면서.
안 짖어. 오늘 여기 밑에 보고 짖더라고요.
응.
짖는 원인이 그거였어. 벌레 때문이었어.
음.
바퀴벌레 잡아먹었잖아. 엄청 큰 거. 깜짝 놀랐어. 머리를 누가 물어 뜯었어. 백군이가 집에서 벌레를 잡아주니까 참 좋네.
응. 야가 우리를 다 지켜준다.
아.
할매가 보냈다. 할배가 보냈나?
개우 지켜주는 할배가 있어요?
없다. 내 친구하고 네 친구잖아.
있었으면 좋겠다.
나도 있으면 좋겠다.
야야.
내 지키는 사람은 없고 니는 있는 것 없더라 보네. 너 할매가.
음.
나는 우리 할매는 내가 안 지켜주는 뭐야. 니는 그냥 그래 살아라. 응? 그렇게 그래 사는 것도 아무 사고 없이 지금 지내는 것도 니는 복인 줄 알아라 하면서 그렇게 한다. 알겠나?
아이고.
판가리 합시다.
아이고.
어, 이제 참기름 구워야지, 이제.
음.
이게 아닌갑다. <laughs> 야, 어, 야채를 다 이래네 옮겨갖고 미진아.
너무 늦게 올렸나?
뭐 맛은 있는데, 맞지?
음.
어, 일단 그런데 그냥 아까 볼게. 음, 음, 맛은 있다. 미안한데 좀 씻고 와서.
이거는 후라이팬에 구워야겠다.
음, 이제 여기서 소주를 부어야 이제.
이차피.
어, 빡 올리라.
헐, 대박.
어.
이제 됐겠죠?
음. 막 한번 씻고. 너 매 뭉대 필요 없대. 그래도 우리 먹을 거니까 매 뭉대대.
뭔 말이지, 이거는? 하란 말인가 하지 말란 얘기인가?
오리는 없지?
오이요?
오리.
오리?
응.
어, 오리는 안 샀어요.
오리도 좀 사고 해라.
알았어.
아지야, 아지야, 나온나니? 아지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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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 안 온다. 야, 오늘 한 번만 딱 좋아하고 그 다음부터 생각보네. 어?
뭐가?
야,
왜?
미진아, 저 꼬리가 꼬리 빠져나온 데가 없네, 옷이. 그러면 꼬리가 안 선대.
아, 진짜?
<laughs> 어.
아니, 이게 그 옷을 이렇게 접어주면 되지. 이렇게.
음, 그러는 게요. 아니면 꼬리, 꼬리가 그 빠져나온 게 있어야 되는 거야. 꼬리를 눌러보면 진돗개 의 꼬리 서노. 꼬리하고 귀가 생명인데, 야들은. 아니면 발발이다, 바로. 이모님 가는데 그 왼쪽에 있는 그 개 두 마리 봤지?
음.
똥개도 아니고 발발이도 아니고 이상한 그 짝종 다 섞여갖고 막 맞지?
약간 그 옛날에 개싸움 하던 데서 보던 그런 개처럼.
어. 아, 진짜 뭐, 어디 뭐, 진짜 맞지?
음.
여기서 대충 데리고 와갖고 그냥 키우는 거야. 어? 그런 게 그 길가에 그 어, 해먹을 걸 말로 키우노? 사람 지나가는데 그 가면 이래 맞지?
응.
그러면 개를 키워야 되지. 그럼 지나가는 사람도 그만 매고 귀여워하고 그자.
응.
사람들이 보면 이상해.
이게 양념이 잘 안 진해.
음. 그 양념 잘 안 된다. 아이고, 음, 그래도 미진 옆에 딱 가갖고 옆에 딱 오고 있네. 내 옆에 잘 안 오면서.
이거를 불을 올려가지고 소주를 한번 부어서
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내가 아니 이 수치 예. 보자. 내가 볼게.
소주를 부었어요, 오빠?
어, 아니 안 보이네.
소주 부어봐.
그래갖고 야 잠깐만 소주 됐다 됐다.
안 돼.
나도 또 이제 소다가 자 이런 거야.
어, 그건 씌워졌나?
이제 소다 얘가 한번 싹 닦아주는 거야 이래. 다 닦인다.
응. 어, 오빠 너무 많이 올렸다.
이거 뭐고?
아까 먹다 남은 야채.
어.
양송이.
그다음 오냐.
후추.
냉동 삼겹살은 후추 맞지?
음.
니 뒤에 딱 숨어있나?
됐고. 일로 와봐. 아빠한테 와봐.
앉아라. 앉아라.
어이구. 앉는 게 안 보이네. 잘 앉아있는데. 아이고.
오늘 또 내가 어, 뭐가 내 술 한잔 먹으면은 밖에 들고 나가야 된다. 조심해라.
정말 싫다. 아니 왜 비 오는데 애들 데리고 밖에 나가요, 오빠?
좋아하더라고. 그러니까.
누가 더 좋아했는데?
나 내가 와 좋아하는데 술 먹는데.
오빠가 더 좋아한 거 아니고?
아, 날이 비오면 뛰더라고 막 술 먹고.
오늘 목욕했으니까 오늘은 안 돼.
내가 개가 <laughs> 좋아하고서.
그러니까 어? 남자 둘이서 비만 오면 좋아가지고 밖에 나가고 뛰다니고.
정성이 내가 강아지가 아무래도 개, 개인 같다.
약간 대답은 안 할게요.
응. 몇 분인데 지금? 안 보인다. 몇 분? 일 분 껐다.